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에스겔서 팔 장부터 시작해서 십일 장까지에서는 에스겔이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저를 깨우시고 그리고 환상 가운데에 그가 예루살렘에 이르러서 거기에서 벌어지는 온갖 하나님 앞에서의 죄악의 모습들을 보고 또한 그것을 이야기하는 내용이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 계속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하나님이 보게 하신 것들을 보는 가운데에 사 절에 보시면 여전히 그래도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앞으로 전개되질 예루살렘의 모습은 우상숭배와 온갖 가증한 범죄들이 예루살렘에 가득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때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지요. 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라고 하는 모습을 그것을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가운데에 있었더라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고 있는 그 예루살렘 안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가 계속되어지는 말씀 가운데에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육 절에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머물러 있었던 예루살렘을 떠나고자 하시는가? 하나님은 능히 정결하심으로 차마 악을 보지 못하신다 했습니다. 악을 보지 못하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인간의 악은 공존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것은 마치 빛과 어둠과 마찬가지입니다. 빛이 있는 곳에 어둠은 물러나게 되어지고 어둠이 있는 곳에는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둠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거룩함만이 존재하는 것이요 죄악은 물러나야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그곳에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여러 가지 죄악에 가증한 일들이 그 안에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이 가증한 일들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이들을 내가 떠날 수밖에 없게 만드는구나, 이렇게 그 안타까운 형편과 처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우상숭배의 일들이 숨어서 벌어지는 일들이 아니라 당당하고도 그리고 뻔뻔하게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곧 오늘 계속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보시면은 백성이 성전 바깥에 제단, 우상을 숭배하는 제단을 두었다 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칠 절에 보시면은 바깥 문을 거쳐서 다음에는 안뜰 문을 지나게 되어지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전 바로 맞은편에 성전 구조물에 속한 곳에 곧 바깥 북문의 앞에다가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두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깥문을 지나서 안뜰문을 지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보게 해주신 것이 있는데 여기 칠십 인의 장로들 그리고 온갖 가증하고 또한 부정한 것들을 그려놓고 함께 있는 것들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여기 칠십이라고 하는 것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보시면 백성을 대표하는 장로들의 숫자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러한 일들, 곧 우상을 숭배하고 가증한 일을 행하는 일에 암묵적으로 동의하거나 함께 동참하고 있음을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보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십사 절에 보시면 바벨론의 다신 담무스의 이름이 나오게 되어지는데 바로 이러한 일들이 큰 하나님의 성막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자, 이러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는데 그 우상 숭배의 일들이 성전 구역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우상 숭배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에 다다르게 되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그들이 범하고 있는 죄악을 보게 하시고 그리고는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벌하시리라고 구장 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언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의 죄악을 멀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대신하는 자리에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불상이나 혹은 어떠한 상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보다 우선되어진 모든 것들, 바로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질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 대한 것, 물질에 대한 것, 명예에 대한 것이 언제든지 우상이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사랑을 드러내는 데에 방해가 되어지는 모든 것들, 그리고 하나님보다 내 마음 가운데에 더 크게 자리하고 그것이 가장 우선된 것이라면 그것이 곧 우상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산다면 그 나머지는 다 부수적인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 주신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염려와 근심의 대부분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 어떻게 하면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 땅 위에 드러내는 삶을 살까? 여러분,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고 걱정하고 밤을 새본 적이 있으세요? 혹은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 가운데 대부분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들에 핀 백합화도 수고하고 길쌈하지 않아도, 날아다니는 새도 곡식을 쌓아두지 않아도 이 추운 겨울에 먹이고 입히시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해서 친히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무엇을 아끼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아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와 방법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믿으세요. 건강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들은 염려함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어짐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드러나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어지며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세상에 드러내는 데에 쓰임받는 나의 삶이 되게 해주시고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내가 해야 할 바와 교회가 해야 할 바를 알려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삶을 살겠습니다. 결단하며 나아감 속에서 죄악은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날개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우리 교회의 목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서 오히려 가까이 하고 있었던 것들이 있다면 보게 하시고 알게 하셔서 떨쳐내버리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순전하고 바른 믿음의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온전한 믿음과 신앙 위에 세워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우리의 어린 자녀들로부터 시작해서 청년들과 모두에 이르기까지 귀한 젊음의 때에 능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람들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쫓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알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찾아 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셉이 온갖 죄악의 유혹 가운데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억울한 옥살이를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일 가운데에 쓰임받고 한 민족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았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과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청년들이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련회 중에는 청년부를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과 신앙이 더욱더 성숙하여지며 하나님 안에서 거룩한 꿈을 찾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안전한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복되고 거룩한 주님의 날을 예비해야 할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잊혀졌던 주변의 사람들을 초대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며 내일도 구원받는 백성의 숫자가 더하여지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고 드러나고 체험되어지는 거룩하고 복된 예배의 날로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사랑과 소망의 마음을 담아 귀한 예물로 봉헌하고 예배를 통해서 몸과 마음과 시간을 드리오니 드려지고 바쳐지는 손길들마다 위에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은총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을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 여행 중에 있고 출장 중에 있는 성도들과 사랑하는 우리의 가족 식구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돌봐주심 가운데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복된 토요일 새벽 예배에 부름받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위에 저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나라와 민족과 엘림 요양원과 교회 가운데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